반갑습니다. 웰스입니다. 영어 원서 읽기, 자, 위대한 유산 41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번 시간 살펴볼 내용은 주인공인 핍이 미스 하비샴 집을 방문하죠. 그리고 같은 또래 여아인 에스텔라와 처음으로 마주치게 됩니다. 자, 1번부터 10번까지 자, 10개의 문장 준비했고요. 자, 한 문장씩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Number 1. She said to me, "Are you afraid of a woman who has not seen the sun for many, many years?" 자, 그 여자가 내게 말했습니다. 너, 자, 수년간 햇볕을 보지 못한 여자가 무섭니? Number 2. Then she put her hand on her chest. 그리고 나서 그 여자는 자기의 손을 가슴 위에 얹었습니다. Number 3. Do you know what is in here? She asked me. 너 이곳에 무엇이 있는지 알고 있니? 그 여자가 내게 물었습니다. Number 4. Your heart, I said. 당신의 심장이요. 내가 말했습니다. Yes, and it's broken, she cried. 그래, 그런데 심장이 부서졌단다. 그 여자가 소리쳤죠. Number 5. Then she said, a girl named Estella lives here. 에스텔라라는 이름을 가진 한 여자애가 여기에 살고 있어. Number 6. I want to play with her. 나는 네가 그 애와 놀아줬으면 좋겠구나. Go and call her. 자, 가서 그 애를 불러보렴. Number 7. I went to the door and called out for Estella. 나는 문 쪽으로 가서 에스텔라를 불러봤습니다. Number 8. I waited and then shouted out again. 나는 기다려봤고 그리고 나서 다시 소리를 질렀습니다. Number 9. Finally, I saw a small figure walking along the hall. 마침내 나는 작은 형체가 현관을 따라 걸어오는 걸 보았습니다. Number 10. She entered the room and walked over to Miss Havisham. 자, 그 여자는 방 안으로 들어갔고 그리고 미스 하비샴 쪽으로 걸어갔습니다. 자, 이런 내용의 글입니다. 자, 그리고 자, 살펴볼 내용은 자, 우선 1번 볼까요? 자, 중요한 숙어가 하나 나옵니다. 자, be afraid of 하면 자, 무엇 무엇을 두려워하다는 숙어고요. 자, 영어 회화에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예를 들면 I am afraid of anything. 나는 어떤 것도 무섭지 않아. 이렇게 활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자, 문장에 who가 보이죠? 자, who가 나오면 앞에 사람이 나온 거 보십시오. woman, 사람이 보이죠? 관계대명사입니다. 뒤에서 수식해주면 됩니다. 어떤 여자. 자, 그리고 6번 문제 볼까요? 6번에 want, 원하다 자주 보이죠? want가 오형식일 때 목적보로 to부정사를 취합니다. you가 목적어, to부정사가 목적보입니다. 내가 놀아줄 원한다. 자, 그리고 9번으로 가면 자, saw, 보다, see의 과거죠? 오형식 지각동사입니다. 자, 목적보로 ing가 보이죠? 자, 가운데가 목적어입니다. 한 작은 형체가 걸어가는 걸 보다 이렇게 해석해 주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5번이 좀 어렵습니다. 5번 문장을 잘 보시면 자, named도 동사 같고 live도 동사 같은데 이 문장에서는 live가 동사입니다. 자, 그러면 앞에 있는 named는 수식어입니다. 자, 동사 ing나 과거분사가 나오면 앞에 명사 하는 거 보시고요. 이때 관계대명사 주격이 생략된 겁니다. 자, 관계사가 있다면 뒤에서 이렇게 꾸며주겠죠. 그 다음에 be동사랑 같이 수동태입니다. 에스텔라라고 이름 붙여진 소녀가 이곳에 산다. 자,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하나만 더 보면 이번에 자, put. 자, 동사, put이라는 동사는 전치사 on이랑 많이 쓰입니다. 자, put A on B. 어디 어디 위에 손을 두다 이 뜻입니다. 자, 1번부터 10번까지 전체적인 문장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몇 가지 중요한 표현들 알아봤습니다.